안녕하세요 여러분, 홍수환입니다. 아, 이 지난번에 이야기했듯이 볼카노프스키를 이긴 토푸리아 선수, 토푸리아 선수의 그 라이트 크로스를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드리고 어, 여러분들에게도 이 좋은 공격 방법을 좀 배우게 했으면 좋겠어, 좋겠습니다. 네, 저 원투인데 저 원투 원 크로스, 토푸리아 선수의 아주 십팔 번이죠. 근데 지금 이 유에프씨를 보면 저렇게 그 좁은 간격에서는 발을 쓸 만한 그런 그게 없거든요. 요럴 때는 정말 아, 권투처럼 좋은 게 없을 듯 합니다. 네, 라이트 어퍼, 레프트 어퍼. 지금 레프트, 레프트 어퍼는 solar plexus, 요, 요 아주 그 명치를 아주 정확히 맞힌 다음에 여기서 배, 예, 어쩔 수 없죠. 그 다음에 라이트 크로스. 자, 목이 왼쪽으로 빠지면서 치는 걸 보십시오. 예, 전성시대가 올 것 같아요. 볼카노프스키를 이길 때도 저 라이트 크로스를 계속 라이트 크로스만 아, 노렸는데, 저 같으면은 거기에 대한 충분한 대비책이 있을 만도 한데 라이트 크로스만 상대방들이 맞고 쓰러지네요. 토푸리아 선수의 무기를 보면 반드시 때릴 때 이 팔꿈치, 오른쪽 팔꿈치가 반드시 올라가는 게 보이죠. 저것이 안 맞아도 파워가 있고 맞으면 뭐 눈을 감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 보십시오. 네. 네. 반드시 팔꿈치가 올라가서 위에서 아래로 꽂는, 네. 여기서 위에서 아래로 꽂는, 뭐 일 대일의 싸움에서야 어쩔 수 없죠. 네, 라이트 크로스. 우리나라 선수로서는 저 최두호 선수가 참 라이트 크로스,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잘 쳤죠. 네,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만은. 근데 프로 복싱이나 이 손을 쓸 때, 상체를 쓸 때에는 이 원, 투, 사실 원 할 때는 순간적으로 상대방의 시야를 막으니까 뒤에 쫓아 들어가는 라이트 크로스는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저쪽에서 공격이 들어올 때 피하면서 때리는 라이트 크로스는 머리가 빠지면서 치는 걸 연구하십시오. 프로복싱 경험은 전혀 없나 모르겠네요. 어, <laughs> long right upper, 레프트 아, 명치 공격. 그 다음에 요 라이트. 저 팔꿈치가 항상 올라가는 게 보이죠, 여러분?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팔꿈치를 들으면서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서 맞으면 이게 바로 통하기 때문에 이 파워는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이거하고는 틀리죠. 이거, 이거.
토푸리아 선수가 그, 어, 알바레스 선수의 그 복싱 스타일을 좋아하고, 예, 이렇게 따라하기를 좀 원하는 건데, 물론 이게 따라하다 보면은 자기 걸 개발할 수가 있어요. 따라하다 보면. 그래서 제가 볼 때에는 아주 그 운동신경이 발달하고 굉장히 그 센스가 아주 좋은데, 어, 지금 뭐 공격을 받았지만 그 순간적으로 그 딱 다시 그 도, 되돌아오는 그런 그 운동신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볼카노프스키도 참 좋은 선수인데, 그래서 이 상체 운동을 보면은 알바레스 선수하고 아주 흡사한 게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우리 홍수환 복싱 티비에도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라이트 훅이라는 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둔각으로만, 또 이렇게 해서 비켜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맞으면 이거는 항우 장사가 없습니다. 이거 연습하시면 돼요. 팔, 팔뚝 들어주는 운동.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연습하면 돼요. 예, 라이트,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집에서도 세면, 세면을 놓고 딱 가운데 상대방 라이트 스트레이트가 들어온다 생각하고 빠지면서 거는 거, 빠지면서 거는 거, 빠지면서 거는 거. 아니면 들어올 때 같이 걸어버리는 거. 들어올 때 걸어. 예, 걸어버리는 거. 연습하시면 됩니다. 정말 연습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